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산에 있는 희순 야생화예요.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이 무지하게 덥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6월이 시작이 되네요. 여름꽃들, 뭐 여름꽃이라고 할 것도 없이 요즘에는 뭐 사계절 가리지 않고 꽃이 나오지만 그래도 또 여름을 좋아하는 꽃들이 있죠. 여름에 또 이렇게 완전 녹아버려서 그런 아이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이제 고산이라는 이 이름이 들어가면 그런 아이들은 여름에 시원하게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여름에 땡빛을 즐기는 아이들도 많죠. <laughs> 페랭이나 뭐 이런 애들은 다 좋아합니다. 이 퍼플 특히 이런 애들은 완전 여름 땡빛 아래서 아주 신나하죠. <laughs> 꽃이 이렇게 에키네시아도 이제 한창 많이 피웁니다. 꽃을 뭐 솔잎도라지, 이 저기 돌단풍은 여름이 되면 이 아이는 이제 잎만 키우고 꽃은 쉬어요. 일찌감치 봄에 꽃을 보여주고 나서는 쉽니다, 아이들이. 그리고 뭐 쥐손이 그런 아이들도 여름에는 많이 꽃을 피워주는 아이들입니다. 자, 또 희순야생화 사장님께서 오늘도 예쁜 애들을 꽃 피운 아이들을 또 많이 이렇게 선점을 해 놓으셨어요. 자, 하나하나 가격이랑 이름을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당이 이게 환경이 좋으니까 여기에서 애들이 겨울 나고 그냥 꽃을 그렇게 많이 피워주는 거예요. 사장님이 물론 이제 농장에 가서 또 새로 데려오는 아이들도 있지만 거의가 여기는 한 7, 80%는 사장님이 다 데리고 계셨던 월동을 여기에서 해냈던 그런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더 건강하겠죠. 농장에서는 그냥 뭐 이제 약을 많이 이제 좋은 거, 맛있는 영양제 이런 걸 많이 줘서 애들이 꽃을 피우지만 일찍 여기는 자연 상태대로 애들이 꽃을 피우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농장보다는 꽃이 조금 늦지요. <laughs> 그래도 자연 상태대로 월동한 아이들이 더 건강합니다. 자, 우선 요렇게 이 백합입니다. 이거 백합. 자, 지금 백합 종류가 세 가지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요게 이제 저기 이른 봄에 이분들께 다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요게 울릉도 이름이 섬말나리라고 하는 아이예요. 울릉도 섬말나리. 완전 토종 백합이죠. 꽃도 이렇게 자그마해요. 제 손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정말 이 백합들이 꽃이 큼직큼직하고 그렇잖아요. 물론 향은 당연히 좋고요. 그렇지만 이 아이는 이 뭐든지 이 토종 요런 아이들이 좀 작습니다. 와, 꽃 진짜 예쁘다. 그죠? 야, 그리고 꽃대 지금 조롱조롱 달고 있습니다. 꽃몽을. 노지월동 당연히 가능하고요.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가 13,000원씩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예뻐요. 그죠? 그리고 얘는 이제 무늬 백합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는 지금 꽃몽울만 달고 있어요. 요렇게. 자, 요렇게. 요게 이제 꽃몽울이 팍 터지면은 그 백합 향이 확 나면서 오, 요것도 가격이 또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8만 원이네요. 요 무늬백합은 15cm짜리 풀분입니다. 잎에 이렇게 가장자리로 하얀색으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 스트라이프 무늬. <laughs> 무늬백합 8만 원입니다. 아, 요 아이가 좀 거한 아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요 아이도 이제 토종입니다. 철포백합이라고 요것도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꽃이 요렇게 탁 물었어요. 얘는 꽃대가 약간 다르죠? 이쪽에 무늬백합하고 요거는 꽃이 무슨 색상인지 모르겠네. 철포백합이래요. 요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백합 종류들은 이게 이제 구근식물이기도 하지만 다 월동 가능해요. 자, 10,000원입니다. 철포백합. 요거는 15cm짜리 풀분이고요. 그리고 철포백합이 요거 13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 6,000원인데 얘도 이렇게 꽃대를 물었네요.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왔다. <laughs> 아이 귀여워. 자, 요거 6,000원씩입니다. 당연히 노지 월동 가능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또 요렇게 예쁜 꽃을 바글바글 피워준 애가 있는데, 자, 요 꽃이 요렇게 생겼어요. 분홍색이에요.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겠다. 분홍빛 나는 보라. 요게 지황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10,000원씩이에요. 15cm짜리 풀분인데, 와, 얘도 꽃이 큼직큼직하면서도, 야, 꽃잎이 좀 다른 아이들하고 좀 다르죠. 다른 아이들은 이제 꽃잎이 동그랗게 요렇게, 근데 얘는 꽃자루가 길쭉하게 되면서 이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한 지황 15cm짜리 풀분입니다. 이거 10,000원이에요. 아, 여기 이 아이 참 예쁘네요. 꽃몽을 무지하게 많이 달렸어요. 그죠? 와, 예쁘다 얘. <laughs> 예쁘다 예쁘다 참 예쁘다는 말만 자꾸만 하게 됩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성주풀이죠. 성주풀도 요 꽃대 없는 아이를 보여드렸고, 꽃은 또 사진으로 따로 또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렸는데, 얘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꽃 모양이, 자, 요렇게 생겼어요. 와, 진짜 안 이쁜 애가 어디 없지만 그래도 이게 특별히 더 또 이렇게 특이하고 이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참 희한하게 생겼네. 이 실제로 꽃을 보니까 진짜 더 이뻐요. 사진으로 물론 사진도 실제로 찍은 거지만 그래도 사진으로 <laughs> 보는 것보다 아, 예쁘다. 요거는 30,000원이라고 합니다. 흰색 꽃을 피워요. 요거는 노지 월동이 또 가능하다고 하죠. 성주풀. 아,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그리고 양꼬리를, 아, 요즘에 이제 양꼬리도 요즘에 이렇게 꽃을 피워요. 요 양의 꼬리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8,000원이에요. 13cm짜리 풀분입니다. 요게 진짜 양꼬리처럼 보송보송 털이 나 있는데 끝으로 보라색을 물었어요.
참 묘한 아이입니다. <laughs> 양의 꼬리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13cm짜리 풀분 8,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붓꽃이 또 봄에 일찌감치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 있지만 요즘에 또 마당 정원에서 꽃을 피워주는 또 독일 붓꽃 큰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죠. 근데 이 아이는 작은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겨울에 또 이 아이도 꽃 없는 아이를 많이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꽃을 피워서 나왔습니다. 엔타시아 붓꽃이라고 하죠. 이 아이가 작은 아이도 몸값이 좀 있었던 아이입니다. 이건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네요. 엔타시아 붓꽃 15,000원이에요. 15cm짜리 풀분입니다. 당연히 붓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웃님들, 얘는 여름 붓꽃이래요. 26,000원입니다. 꽃이 일반 붓꽃들은 거의가 요런 모양 비슷비슷하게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얘는 완전 붓꽃 모양이 아니고 다른 것 같아. 근데 붓꽃이랍니다. 26,000원. 이 붓꽃이니까 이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겠죠. 자, 이것도 귀엽네요. 일반 붓꽃하고 또 다르고 꽃도 굉장히 작아요. 이 엔타시아 붓꽃도 꽃이 좀 작은 편인데 요 엔타시아보다도 더 작습니다. 아, 요거 예쁘다. 분홍색, 아, 보라색, 연한 남보라색입니다. 와, 근데 가격은 또 있네요. 26,000원. 이 풀분은 지금 요거 8cm짜리 풀분이에요. 그런데 물론 월동하고 나면은 이 아이들 이제 촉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식구들 많이 데리고 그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델피늄 볼게요. 이 델피늄이 꽃이 참 이거 아주 사람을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완전 잡아끄는 그런 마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청보라 색상의 연지를 찍었어요. 예쁘죠? 델피늄도 이제 꽃 안 핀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꽃몽을 물고 꽃을 피운 아이가 나왔습니다. 15cm짜리 풀분에 10,000원이에요. 델피늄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제가 다른 데서 이거 델피늄이 월동이 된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자, 아유, 예쁘기도 하고 월동도 되고 좋습니다. 자, 10,000원씩입니다. 15cm짜리 풀분. 그리고 수레국화도 있지요. 수레국화. 이게 청보라는 청보라인데 이 델피늄하고 또 색상이 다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요거는 수레국화, 요거는 델피늄. 델피늄은 색상이 좀 진하고 요 수레국화는 연한 청보라예요. 이 수레국화가 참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laughs> 수레국화 요즘 많이 나와요. 자, 4,000원씩. 요 수레국화 역시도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기본 풀분 4,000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디 이름표 보자. 센트란투스. 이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저기 겨울에 또 꽃 없는 아이를 많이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꽃이, 자, 꽃이 왔어요. 빨강색입니다. 꽃이 이렇게 크지도 않고 자그마한 게 그렇게 아기자기하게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센트란투스 15cm짜리 풀분에 이것도 10,000원씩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노지 월동 가능해요. 그리고 범부채.
이거는 이제 애기 범부채가 여기 따로 있습니다. 요거는 애기 범부채, 좀 작은 아이고요. 얘는 꽃을 많이 피웠네요. 애기 범부채. 월동 기가 막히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큰 범부채예요. 얘도 이제 꽃이 주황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자, 월동도 잘하고 식구수가 많이 늘어나요. 월동하고 나면 얘도 벌써 여기서 새촉이 나온 거죠. 자, 요거 그냥 범부채는 12,000원입니다. 15cm짜리 풀분. 요거는 주황색으로 꽃을 피우는 아이고요. 여기 애기 범부채는 이것도 아우 살구색, 진한 살구색. 자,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겠네. 애기 범부채 요 아이는 기본 풀분에 5,000원씩 판매합니다. 애기 범부채 역시도 노지 월동은 가능합니다. 아, 예쁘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터리풀이 있어요. 자, 터리풀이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것보다 훨씬 예쁘죠. 꽃을 많이 물고 계속 꽃대 올려줍니다. 요 옆에도 지금 꽃이 덜 피운 아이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요 아이도 위에는 지금 꽃이 아직 요 밑에서부터 이제 꽃을 이렇게 펴가는 거예요. 요 터리풀이 참 은근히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분홍 터리풀 2만 원이에요. 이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5cm짜리 풀분이에요. 자, 이쪽에 오른쪽에도 다 여기 꽃몽을 달고 있습니다. 신통한 아이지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백두산 털동자라고 하죠. 이 털동자도 그 뭐라 그럴까, 화형이 일반 아이들하고 화형이 약간 달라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죠? 꽃잎이 하트 모양으로 열렸어요. 아이고 이뻐. 자, 이것도 백두산 털동자, 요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8,000원씩이에요. 15cm짜리 풀분. 그리고 기본 풀분에 있는 털동자도 있습니다. 이거 3,000원입니다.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자, 꽃이 진짜 얘는 5장으로 열렸는데 한 장이 하트 모양이야. 아, 예뻐. 자, 백두산 털동자 15cm짜리는 8,000원, 그리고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는 3,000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월동 잘해요. 그리고 숙근사루비아, 이 숙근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무조건 월동하는 아이들이죠. 자, 요거는 이제 뿌리 월동도 가능하고 또 이제 그 노지에다 심어 놓으시면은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많이 식구수를 늘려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숙근사루비아 4,000원이에요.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 끈끈이 풀이래요. 어디 얘는 꽃이 그 무슨 그 패랭이, 그 작은 실패랭이 그렇게 생겼네. 예쁘다. 분홍색입니다. 요 끈끈이 풀 역시도 노지 활동이 가능하고요. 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3,000원씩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거 이름이 펜스테몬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근데 제가 요것도 펜스테몬이고 요 아이도 펜스테몬입니다. 그러니까 요쪽에 있는 아이는 요거는 보라색, 연한 보라색이에요.
연한 보라색, 아우, 꽃몽을 달린 거 보세요. 그런데 얘는 자엽 펜스테몬이라고 합니다. 자, 잎을 보시면 이거는 자색이고 일반 펜스테몬은 이렇게 초록색이죠. 자, 자엽 펜스테몬, 오, 요거 10,000원밖에 안 하네. 15cm짜리 풀분이고요. 와, 대도 튼실하고 굉장히 풍성합니다. 자, 요 자엽 펜스테몬은 10,000원이래요. 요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엽들이 여기 까무잡잡한 게 예쁘죠? 그리고 또 보기에도 더 건강해 보여요. 와, 이거 꽃몽울들 다 이렇게 달고 있어요. 야, 예뻐. 자, 요거는 자엽 펜스테몬 10,000원이었고요. 또 요거는 그냥 이제 펜스테몬입니다. 요 아이는 빨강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어디 빨강색 꽃 좀 볼까요? 이게 자주빛 빨강이에요. 아, 예쁘죠? 세상에 이렇게 이제 겨울에 막 초봄에 이럴 때는 꽃을 다 올려주지를 않아가지고 사진을 보여드리고 했는데 이렇게 진짜 꽃 피운 아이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기 자엽 펜스테몬 작은 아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큰 아이 10,000원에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작은 아이도 있어요. 4,000원입니다. 당연히 뭐 작든 크든 어쨌든 펜스테몬이니까 노지 월동은 <laughs> 가능하고요. 큰 아이 10,000원, 요 작은 아이 막분이기는 하지만 요것도 이제 크기는 10cm 풀분 크기입니다. 자, 이거 4,000원씩이에요. 요런 거 하나 또 데려가다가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요즘에 좀 잘 커주니까. 아, 펜스테몬 진짜 예쁘네요. 와, 요렇게 예쁜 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이웃님들, 요 꽃이 무슨 꽃인 줄 아시겠어요? 이게 꼭 보면은 겹안개 그 꽃을 닮았습니다. 하지만은 요거는 겹터리풀이에요. 터리풀이 꽃이 <laughs> 안 폈을 때는 요 잎이 꼭 그 저기 뭐야 그 당근잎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꽃을 피우니까 세상에 요렇게나 예쁩니다. 겹터리풀. 호터리풀도 있어요. 요거는 홑꽃입니다. 다르죠? 요거는 겹꽃이고요. 자, 가격을 보겠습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죠? 사장님이 이거 저기 뒷마당에 심어 놓으셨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화분 보면. 자, 겹터리품 대품. 노지 활동이 가능하죠, 당연히. 요거 26,000원입니다. 20cm짜리 풀분이에요. 그리고 15cm짜리 풀분에 있는 겹터리풀도 있습니다. 요 아이가 아직은 이제 꽃을 막 올려주지는 않았어요. 하지만은 금방 요렇게 꽃을 올려줄 거예요. 요거는 15cm짜리 풀분은 12,000원이고요. 요거는 13cm짜리 풀분입니다. 요거는 10,000원. 아주 종류별로 다 있네요, 사이즈가. <laughs> 그리고 기본 풀분에 있는 겹터리풀은 5,000원. 그리고 여기 호터리풀, 이 홑꽃 좋아하시는 이웃님들도 계십니다. 겹꽃만 다 좋아하시지 않아요. 자, 홑꽃도 5,000원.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5,000원씩이에요. 그리고 13cm 10,000원, 15cm는 12,000원, 20cm짜리 대품은 26,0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 진짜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이 아이가 빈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게 와인색으로 꽃을 피운다고 그래요. 이게 와인색인데 약간 보라색이 좀 납니다. 어두운 와인색이에요. 자, 이 아이도 요렇게 축축 늘어지는 덩쿨 식물이네요. 자, 빈카 14,000원이에요. 아유, 이런 애들 진짜 공간만 넓으면 높은 화분에 롱분이나 아니면 행잉분에 심어서 이렇게 축축 늘어뜨리면서 키우면 얼마나 얼마나 예뻐요. 지금은 현재 이렇게 꽃이 하나가 대표로 피어 있지만, 자, 꽃몽을 달고 있습니다. 다 꽃몽울이에요, 이런 거. 야, 이거 꽃이 조랑조랑 달리면 얼마나 얼마나 예쁠까요? <laughs> 빈카 와인색 14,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우와, 와인컵 쥐손이가 꽃을 무지막지하게 피웠습니다. 세상에. <laughs> 진짜 이게 와인컵 쥐손이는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런 수형이 멋스러운 건데, 이거 진짜 공간 좁은 댁에서는 아휴, 참 그래요. 이것도 행잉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무지하게 예쁜 아이예요. 꽃도 얼마나 예뻐요. 조금 폈을 때가 더 예쁩니다, 이 아이는. 야, 진짜 저희 아이도 꽃을 지금 막 피우기 시작하던데, 와인컵 지손이 이 아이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기특한 아이입니다. 12,000원이에요. 15cm짜리 불분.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구슬잔대지요. 구슬잔대가 또 사이즈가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20cm짜리 풀분 요거 대품이에요. 대품은 26,000원이고요. 그리고 15cm짜리 요거는 중품, 요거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품이죠. 요거는 3,000원. 이 구슬잔대도 다 역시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자, 꽃이 얼마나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제 이런 구슬잔대 같은 아이들 이제 데려가서 좀 묵히시면 내년만 돼도 벌써 꽃이 짱짱한 게 진짜 구슬처럼 그렇게 단단하게 돼요. 아, 저도 이 아이를 좀 묵히려고 지금 <laughs> 열심히 열심히 잘 가꾸고 있습니다. 세 가지 사이즈 나왔어요. 그리고 용머리라고 하는 아이도 꽃을 이렇게 하얀색으로 꽃을 피웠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용머리를 도대체 얘가 왜 용머리일까 꽃을 자세히 들여다보기도 했었는데 아직 꽃이 활짝 만개하지 않아서 지금 이제 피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꽃을. 그래갖고 용머리가 어쨌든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보여요. 근데 아직은 좀 덜 보입니다. 이제 막 피우기 시작해요. 자, 용머리 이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5cm짜리 풀분은 10,000원이고요. 이거는 9cm짜리 풀분입니다. 4,000원이에요. 자, 두 가지 사이즈 있죠? 아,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여기 보면은 지금 살짝 보이실 거예요. 안쪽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또 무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10,000원, 4,000원 이렇게 두 가지 나왔고요. 바위초롱 이렇게 작은 아이도 꽃을 이렇게 초롱꽃을 조롱조롱 달았습니다. 여기 노지 월동하고 여기서도 월동한 아이들이에요. 자, 꽃몽울도 많이 달았고요. 그 조그만 아이가 꽃몽울 달은 거 보면 신통하죠? 4,000원입니다. 월동 잘해요. 그리고 얘는 저기다, 아가판사스 6,000원입니다. 얘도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인데 꽃몽울이 이렇게 달렸고 아직 활짝 만개는 안 했지만 이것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이것도 묵히면은 이제 이 잎은, 꽃은 이렇게 키가 좀 슝 올라와서 꽃을 피우지만 이 잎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더 이상 많이 한 20, 10cm, 15cm 요 정도 큽니다. 많이 크지는 않는다고 해요. 꽃대만 키가 올라오고. 그래서 아가판서스 6,000원씩입니다. 그리고 무늬 오이풀이죠. 요 오이풀이 잎에서 오이 향이 난다고 해요. 그래갖고 얘가 오이풀입니다. 그 비누풀은 그 꽃에서 비누 향이 나서 비누꽃이지만 요 아이는 오이풀. <laughs> 오이 향이 나는데 이것도 잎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예쁜 아이. 요거는 묵은주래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10,000원씩입니다. 풀분은 기본이지만 와, 빡빡하게 조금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면 얘도 금방 옆으로 많이 번식을 하는 아이 되겠습니다. 10,000원. 오이풀도 월동이 가능하고요. 자, 요 꽃을 보시면 이웃님들이 어머 어머 그러실 거예요. 싹소름입니다. 싹소름 굉장히 이것도 이웃님들이 사랑을 많이 하시는 꽃입니다. 이게 바위 바이올렛이라고도 하는구나. 근데 우리는 그냥 싹소름이 더 귀에 익죠. 자, 연보라색으로 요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니 얘가 인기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몸집이 자그마한데도 여기서 꽃을 요렇게 피워냈어요. 아, 저도 얘 저기 삽목한 아이를 작년 가을에 얻어다가 키우는데 저는 키는 좀 커서 외목대를 키우려고 하는데 꽃은 아직 안 달았어요. 근데 얘는 꽃을 달았네. 싹소름 요새 꽃 피울 때거든요. 근데 저는 아, 꽃방에 아직 데리고 있어서 그런가? <laughs> 자, 싹소름 요거는 저기 월동을 못하는 아이입니다. 실내에서 데리고 계셔야 해요. 4,000원씩 판매합니다. 야, 진짜 예쁘다 얘. 싹소름. 요번에는 노루오줌을 보여드리는데요. 이게 지금 색상이 네 가지 색상이에요. 이거는 보라색이고요. 이거는 빨강색이고요. 이거는 분홍색입니다. 핑크라고 하는 분홍색, 그리고 하얀색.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색상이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자, 가격을 볼게요. 요 보라색 꽃을 피우는 아이는 요게 15cm짜리 풀분입니다. 와, 대가 무지하게 튼실하네요. 자, 요거는 16,000원입니다. 보라색 15cm짜리 16,000원. 그리고 요거는 빨강색이에요. 빨강색은 20cm짜리 큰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대품이네요. 30,000원. 빨강색, 요거는 30,000원. 그리고 자, 여기 분홍색이 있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아직 꽃몽울 잔뜩 달고 아직 활짝 만개는 안 했지만 여기 있는 아이는 이렇게 활짝 만개를 했어요. 이 노로줌도 저희 집 아이가 흰색이었던가? 저희 집 아이도 꽃을 피우던데. <laughs> 자, 핑크색 요게 대품입니다. 대품 20cm짜리 풀분에 있는 대품은 35,000원이에요. 이건 핑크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중품 요 아이는 16,000원이에요. 이 노루오줌들 다 노지 활동 가능한 거 다 아시죠?
아, 예쁘다. 하얀색입니다. 요거는 하얀색인데 요것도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는 16,000원이에요. 그리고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하얀색. 요거는 4,000원 되겠어요. 아, 네 가지 색상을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어서 좋네요. 또 여기는 또 토풀이 또 색상별로 모여 있어요. 빨강색, 노랑색, 분홍색, 그리고 왜성종까지. 왜성종이라고 하면 이제 미니 사이즈입니다. 많이 크지 않는. 자, 빨강색 토풀이 요거는 15cm짜리 풀분 중품에 속하는 요 아이는, 자, 지금 꽃 많이 피워줬죠. 여기 사장님은 이 토풀꽃이 그렇게 예쁘시대요. <laughs> 자, 요거는 빨강색 토풀 15cm짜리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 또 빨강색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기본 포트에 있는 빨강색 토풀은 4,000원 되겠고요. 그리고 분홍색 토풀, 요것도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요거 분홍색 이것도 10,000원, 15cm짜리. 그리고 요 노란색 토풀은 대품입니다. 이거는 20cm짜리 풀분에 담겨져 있어요. 야, 얘는 진짜 완전, 아우, 틈이 안 보여요. 세상에. <laughs> 얘는 26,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또 요 아이가 이게 왜성종 토풀인데요. 요거는 10,000원. 이게 크지 않는 아이죠. 키가 자그마하게 이렇게 왜성종이라고 나와요. 미니 토풀. 요거 10,000원입니다. 요거 15cm짜리 풀분에 담겨져 있어요. 자, 이게 그러면 이제 15cm짜리들은 거의가 10,000원. 어디, 이 빨강도 10,000원, 분홍도 10,000원. 아, 요 15cm짜리들은 다 빨강, 분홍, 왜성종 다 10,000원이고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만 4,000원, 그리고 20cm 이거 대품 노랑 소풀만 26,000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마편초예요. 버들 마편초. 자, 보라색으로 꽃이 예쁘게 폈죠. 자, 이것도 대품입니다. 보라색 꽃 버들 마편초 25,000원. 마편초 역시도 월동을 무지하게 잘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는 누굴까요? 설백수국이래요. 하얗게. 얼마나 하얗면은 눈설자까지 다 같이 들어갔네. 설백 숙국. 내가 수국이라 그랬죠. 아, 죄송해요. 설백숙국 24,000원이에요. 이것도 노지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게 그 저기 뭐 구절초 비슷하게 꽃을 피우네요. <laughs> 이거는 와, 왕대품이에요. 24,000원. 그리고 이게 초롱꽃이잖아요. 이웃님들 초롱꽃 잘 아시죠? 초롱꽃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gasps> 무지하게 커요. 와, 꽃 한 송이가 완전. 얘는 칠보초롱이라고 하네요. 와, 찐 보라색. 야, 멋있다 얘. 와, 진짜 멋있다. 30,000원입니다. 초롱꽃들은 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아이가 되겠습니다. 요게 으아리인데요. 종으아리예요. 종. 이게 그 꽃이, 으아리 꽃이 그 왜 종꽃처럼 그렇게 피운다 그래가지고 요게 종으아리인데, 어디 가격표가 보자. 종으아리 30,000원입니다. 자, 이거 으아리들이 다 덩굴식물이죠. 이렇게 늘어지면서 키를 저 꽃을 피우고 또 이것도 이제 아치 만들어서 올리시면 덩굴 타고 올라가는 그런 아주 신통한 아이입니다. 종으아리 이거 월동 당연히 합니다. 15cm짜리 자 30,000원인데요. 제가 이렇게 들다 보니까 여기 자 목대. 와, 이거 여기 줄기 나온 줄기도 이렇게 목대가 다 돼버렸어요. 와, 이것도 굉장히 묵은 아이입니다. 묵은주예요. 30,000원, 이렇게 15cm짜리지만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웃님들 오늘도 예쁜 애들 얼굴 보시고 기분은 좋아지셨나요? <laughs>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찍을 때마다 모든 애들 보면서 다 아우 예쁘다, 아우 진짜 예쁘다 이 소리밖에 못하네요. 제가. 아우 정말 너무너무 예쁜 건 사실이잖아요. 세상에 이 터리풀이 세상에 이렇게 안개 겹안개처럼 이렇게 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laughs> 자, 이웃님들 오늘도 많이 행복하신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